안녕하십니까? 요한복음 9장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께서 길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셨습니다. 제자들이 누구 죄 때문에 일이 되었습니까? 물으니 예수께서 답하시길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다 하셨으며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셨습니다. 이에 그가 가서 씻고 밝은 눈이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고치신 날이 안식일인 것을 알고 바리새인들은 그에게 묻길 우리는 예수가 죄인인 것을 안다. 너는 그를 어떻게 여기느냐 하였습니다. 이에 그가 답하길 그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하였으며 이에 바리새인들이 그를 쫓아내었습니다. 예수께서 그것을 들으시고 그를 만나 이르시길 너가 인자를 믿느냐 하였습니다. 이에 그가 대답하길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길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하셨고 그가 이르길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며 절하였습니다. 본문에서 무엇이 보입니까? 소경거지의 변화입니다. 소경으로 태어나 장성하기까지 소경이었던 이 사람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서 길에 앉아 구걸했던 슬픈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자는 예수님을 만난 뒤 눈을 뜨고 기쁨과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왜 이랬던 것입니까? 하나님은 쓴 것을 단 것으로 바꾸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이새의 가정에서 막내로 초라한 위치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집안의 허드렛 일에 해당되는 양 지키는 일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양을 돌보는 시간 동안 다윗은 다른 형제들보다 더 하나님 말씀을 깊이 묵상하기 좋은 환경에 있었습니다. 또한 양을 지키기 위해서 맹수와 싸우면서 다윗은 싸움에 능한 자로 준비되었습니다. 이같이 다윗이 통과했던 초라한 시간과 위치에서 다윗은 말씀 깊이 묵상하는 자, 싸움에 능한 자, 목숨 걸고 양을 지키는 자로 바뀌었습니다.
태어나면서 소경되었던 자는 긴 시간을 어둡게 지냈습니다. 그가 느꼈던 좌절의 시간은 참으로 크고 길고 깊었습니다. 그랬던 자에게 그리스도가 가까이 오셔서 그의 삶을 만지시자 그 모든 쓰디씀이 이후에 그가 기쁘게 사는 원동력으로 변하였습니다. 소경됨의 어두움이 없었던 자보다 더 큰 감격과 기쁨이 그의 삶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쓴 것을 단 것으로 바꾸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쓰디쓴 시간을 지낼 때 하나님께서 결국 이것을 달게 바꾸실 것이다 라고 믿어야 하겠습니다. 그자가 소경으로 태어나서 어려움 겪었던 것은 하나님 시나리오의 1막일 뿐입니다. 제2막에선 그가 어려움에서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제3막에서는 그 구원의 은혜 때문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눈이 멀쩡한 사람들은 예수께서 그리스도 되심을 부인했지만 이 사람은 소경의 어두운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께서 정말로 구원자 되심을 알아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4막은 그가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는 불빛으로 쓰임받는 것이고 제5막은 그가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된 영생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를 믿고 쓰디쓴 시간에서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쓰디씀을 영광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